적도 바로 아래 위치한 동아프리카 대륙의 작은 나라 르완다. 이곳에는 우리나라와 특별한 인연을 맺은 학교가 있다고 하는데요. 르완다 아이들에게서 희망의 빛을 조명한 다큐멘터리를 유소라 기자가 소개합니다.
아름답고 평화로운 가치보 지역 풍경을 감상하다 보니 이윽고 한 학교에 발길이 닿습니다. 전교생 이천오백 명이 넘는 부가루라 종합학교입니다. 이곳에서는 유치원생부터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 연령대에 맞는 교육을 받습니다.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의 도움으로 한국교원대에서 석사과정을 마친 이 학교 교장 저스틴. 그는 교육의 핵심은 배움에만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듯 스스로 살아갈 힘과 삶의 방향성을 알려줘야 한다는 겁니다.
Narasabye dukora ibizamini ndatsinda, kuko ni yari, yari scholarship y'uburezi, njyayo kwiga uburezi cyangwa se education.
저스틴과의 인연으로 한국교원대 교수진과 학생들은 매년 이 학교를 찾아 가치 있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교사들을 훈련시키고 또 물건들을 놔두고 가면은 이 교사 선생님들이 계속해서 학생들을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교육이 되는 거죠.
학교 한편에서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영양가 있게 잘 먹어야 할 나이지만 식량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메뉴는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밥 대용 반죽, 그리고 콩과 야채를 섞은 스프. 배를 골지 않기 위해 학교에 오는 아이들. 이 한 끼가 하루 유일한 식사인 아이들에게는 행복한 식사 시간입니다. 저스틴이 소개해주고 싶은 천사가 있다며 제작진을 안내합니다. 마을에 다다르자 목이 빠져라 마중을 나와 있는 아이. 저스틴의 도움으로 장애학교에 입학한 퀸입니다. 우리에게는 무릎 아래 작은 문턱이지만 퀸에게는 넘기 힘든 장벽입니다. 최근 퀸에게 반가운 연락이 왔습니다. 일월에 결정했던 수술을 사월에 진행했고 석 달 동안의 물리치료가 끝난 팔월 팔일 의족을 착용하고 첫 걸음을 뗀 겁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자기는 <clears throat> 네 꿈이 뭐냐고 물었을 때 선생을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배움에 대한 그 간절한 마음이 이 퀸이라는 아이한테 나오고 있는 것을 저희들은 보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일어난 대학살 제노사이드로 인해 여전히 내전의 상흔이 남아있는 르완다. 암울한 시기를 이겨내고 잠재력을 증명하는 희망의 보고에서 부가루라 학생들은 가슴속 품은 꿈을 차곡차곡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문화다이어리 유소라입니다.